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월동 준비는 이제 다 하셨나요? 저도 노지에 있던 식물들을 이 하우스 안으로 다 들여놓고 나니까 식물들이 따뜻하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계절이 아니면 이 재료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동안 제가 영상을 아껴두었던 부분인데, 은행잎을 이용한 식물 살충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밖에 나가면 은행잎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은행이 나무에 달려 있는 모습도 있더라고요. 저도 일주일 전에 한 자루를 주워 왔어요. 1년 동안 이 살충제를 쓰기 위해서 은행잎을 말렸다가 잘 보관을 해 두었는데, 이 은행잎을 이용해서 어떻게 살충제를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잎입니다. 잘 말린 잎을 조금 깨끗이 씻어서 냄비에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또 이게 뭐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은행잎 100g 생각하세요. 100g에 물 1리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2리터 같으면 200g이겠죠. 그렇게 물을 부어서 푹 끓이는데 1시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자, 또 여기 안에 보니까 또 뭐가 들어있죠? 요거 많이 보셨죠? 계피입니다. 계피 두 조각을 넣고 같이 푹 끓이면 이 계피도 살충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냄새도 좋고, 이렇게 끓여서 식혀서 식물에게 뿌려주면 되는데, 올해 유독 너무 이 병충해가 심하더라고요. 건더기는 넣지 말고 국물만 이렇게 따르세요. 또 제가 굉장히 심려를 기울여서 끓였는데, 여기다가 한번 부어서, 이건 1리터고 요건 2리터 병이에요. 그럼 우선 제가 요거만큼만 부어 가지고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그냥 하나 사가지고 이 페트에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1리터 페트, 2리터 페트 다 맞아요. 1.8리터도 맞고. 이렇게 이제 하면 이 분사가 되는 거죠. 자, 제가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염자 3개와 카랑코에 2개가 놓여져 있는데, 유독 저희 하우스에서 심하게 병충해가 많이 온 식물이 이 두 종류더라고요. 카랑코에와 염자가 제일 병충해가 저희 집에서는 심했어요. 한번 보여볼게요.
여기 지금 보면 안에 전부 다 하얗게 다 썰었고, 가까이에서 보면 심하게 지금 병충해가 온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살충제를 한번 뿌려 보도록 할게요. 그냥 흠뻑 뿌려주세요. 안에 흠뻑 이렇게 일단 뿌려주고, 지금 안에 사실 카메라에 다 담을 수가 없어서 그렇지 이 식물들은 엄청나게 심합니다. 보면 이렇게 뿌려 놨는다고 해서 잘 없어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흠뻑 뿌려 놓고는 이 손으로 좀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닦으면 깨끗이 없어져요. 이 닦으면 없어지죠. 이 다 묻잖아요. 이렇게 씻어주는 거죠. 너무 심한 데는 이렇게 씻어주세요. 일단 뿌려가지고 이렇게 씻으면 다 손에 나오는데, 일단 이렇게 좀 문질러 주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게 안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 안에 보면 이 하얀 부분도 지금 계속 그냥 두면 자꾸 번져 나가요. 요런 부분도 잘못하면 또 잎이 떨어지니까 살살살 하면서 이렇게 씻어주는 게 어찌 보면 답이더라고요. 뿌려놓고 닦아주니까 한 3분의 2는 흰 부분과 검정 부분이 다 제거가 됐어요. 오늘 한번 이렇게 다 뿌렸다고 해서 이 병충해들이 싹 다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물론 뭐 조금 심하게 오지 않았다면은 이제 괜찮겠지만, 또 많이 심하게 온 이런 식물들은 또 계속해서 또 조금 이렇게 병충해가 남아 있을 수도 있는데, 요러고 난 다음에는 일주일 있다가 다시 뿌려주고, 그래도 없어지지 않는다면 3차, 4차까지 계속 해보세요. 아파트라면 우리가 뭐 그냥 살충제를 뿌리면은 금방 다 없어지겠지만 그런 살충제를 뿌릴 수가 없고, 천연 이런 살충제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몸에도 해로우니까 마음껏 뿌릴 수가 없는데, 이건 마음 놓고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식물에 뿌려줘도 좋다는 거. 오늘 은행잎을 이용한 식물 살충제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이 은행잎은 요즘 건강기능식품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식품이죠. 그렇지만 식물에게도 아주 효과가 좋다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기에 은행잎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면 좀 많이 주워와서 꼭 식물 살충제 한번 만들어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